그 다음에 수메르 움마 달력, 요거에 대해서는 아, 인드라 요거를 어, 바꿔야 되는데 못 바꿨어요. 색깔을 좀. 선생님 설명 듣고 나니 음양론에 기반한 동양적 사유 방식이 인류 보편적이고 자연스러운 인식론과는 좀 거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예, 저는 한국인인데도 저런 음양론적 순환적 사유 방식이 굉장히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게 느껴졌는데요. 예, 그리고 강아지는 뭐 저는 저 천재견 사오리를 좋아해요. 예, 천재견 사오리만 좋아하고 저는, 어, 저는 그 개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예, 고양이를 좋아하지, 아, 개는 그냥, 예, 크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길 가다가 개 보면 아, 어, 그럼 이 정도지 막 좋아하는, 아주 좋아하는 게 아니고, 나타샤는 막 인드라한테 개 길렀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전 반대하고 있어요. 예, 예, 저는 어, 그냥 고양이 스타일이 좋아요. 예, 산책할, 같이 산책할 필요 없고, 저는 막 그, 이, 이 천재견 사오리처럼 막 유튜브에서는 막 이렇게 들이대잖아. 그냥 딱 저 정도만 좋아하지, 진짜로 막 그 막, 예, 이십사 시간 내내 들이대면 제가 그만큼 사오리한테 잘해줘야 되잖아. 이십사 시간 신경 써야 된다는 게 자신이 없어요, 저는. 제가 잘할 자신이 없어요. 예. 우리 미카는 하루에 삼십 분만 신경 써주면 되니까 내가 너무너무 고맙죠. 우리 미카는 인드라가 이십사 시간 중에 삼십 분만 신경 써주는데, 예? 한 십 분 정도 봉사하지만 그게 어디야. 인드라는, 예, 가성비로서 우리 미카가 최고고, 예, 저는 천재견 사오리처럼 난 저 친구가 과연 여자친구하고 결혼할 수 있을까? 예? 그 다음에 여친하고 결혼하더라도, 어, 저 사오리가 질투하지 않을까 걱정이 돼요. 예? 예? 우선순위에서 밀리면 저 사오리가 굉장히 질투할 것 같은데 거의 부, 저기 뭐야 부인이에요. 늦게 온다고 삐지고, 예? 연기지만 쓰러지니까 막, 음, 난리치고 완전히 그냥, 어? 전생의 부부나 부부가 아닌가 생각될 정도인데, 예. 그리고 막, 예? 십오 번님 오시니까 저렇게 막 좋아하는 며느리가 며느리야 완전히. 예? 예? 이 주인장, 응? 어머니 아버지가 오니까 막 신나가지고 난리를 쳐. 응? 며느리, 며느리가 저러면 얼마나 그 시어, 시, 응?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얼마나 좋아하겠어. 응? 원래 시아버지는, 어? 며느리 싫어했는데 완전히 며느리예요. 천세견 사오리가. 예? 제가 볼 때 저 친구는 결혼 못할 것 같아. 예.
그런 거고, 저는 강아지, 예, 뭐, 예, 예, 봤습니다. 자, 좋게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 저는 뭐 그 순환론적 사고방식도 이렇게, 아, 이십이 퍼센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칠십팔 퍼센트는 직선적 세계관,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칠십팔 퍼센트는 직선, 예, 과학기술, 예, 진보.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퍼센트는 순환 개념, 패턴, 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저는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인드라가 지난번에 이런 얘기했을 때 핵심은 잘 간파하셨는데, 인드라는, 예? 어떤 입장입니까? 변증법에 있어서도 종합은 없다. 예. 아도르노나 데리다 입장처럼, 예? 정과 반만 있지 합은 없다. 이게 아도르노 입장인데, 이게 천사와 악마만 있는 거지, 예. 천사 악마가 이렇게 뒤바뀌는 건 없단 얘기예요. 간단히 얘기해서 정은 정이고 반은 반인 거예요. 천사 악마, 이게 동양에 와서, 예? 진나라 때 점성술을 딱 했는데 한나라가 집권하는 바람에 이게 굉장히 복잡해졌어. 동양 철학이. 그래서 음이, 음이 양이 되고 양이 음이 되고 막 다 구라예요. <laughs> 예. 그래서 하, 동양 사람들한테 변증법이 굉장히 익숙한 게 음이 양이 되고 양이 음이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자가 남자 되고 남자가 여자 됩니까? 아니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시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시게, 어? 루시퍼는 사탄이 아니에요, 여러분. 루시퍼는 오히려, 예? 성경학자들이나 성경에, 성서에 근거해서 얘기해요. 성서에. 성서에 어디 루시퍼가 악마라고 나온 데가 어디 있어요? 성서에. 없어. 예? 루시퍼를 악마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예? 성서에 근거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이단이야. 그렇게 따지면 인드라 기독교인이 아니지만 그렇다고 루시퍼를 뭐 이렇게 옹호할 생각은 없어. 루시퍼는 그냥 금성이에요, 금성. 예? 최초의 천사야. 근데 그걸 이제 타락한 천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 루시퍼가, 예? 라는 개념은 성서에는, 예, 부정적으로 언급된 적이 없어요. 예. 성서에 없는 얘기를 왜 해? 사탄은 문제지, 사탄은. 사탄이, 인드라 얘기했죠. 사탄과 루시퍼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예. 루시퍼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인드라 볼 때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저는. 예. 그냥 루시퍼는 금성이야, 금성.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루시퍼가 언제부터 악마가 됐냐, 취급을 받았냐, 중세 와서 좀 이렇게 좀 약간 됐고, 무엇보다 이제 헐리우드 같은 데서 예, 루시퍼 막 이런, 예, 이런 영화, 예, 문좀비 잘 파셔도 영화 보고 맨날 세계를 예, 공부하자, 무식하니까, 예, 문좀비가 무식하니까 영화 보고 맨날 그런 헛소리 하는데 똑같은 거지. 루시퍼도 영화에서 나온 루시퍼지 악마고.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형궁, 예. 음, 루시퍼와 사탄은 구분하셔라. 그 다음에 아침 안개, 아, 이런 거 중요한 얘기. 아침 안개 역시 최고의 정보통. 아, 그 다음에 이제 푸틴, 예, 군동원령에 대해서 이제 우리 추부길, 아침 안개, 그 다음에 뉴욕타임즈, 뭐 추부길, 뭐 이렇게 다 좋은 얘기했어. 그리고 국토전략까지. 아, 국토전략까지. 역시 국토전략도, 예, 아무리 그 국뽕이라도 어, 어떤가 이러면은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 샤를, 샤를 시완의 어떤, 어, 이런 분석도 날카롭고 좋습니다. 예, 예, 뉴욕타임즈와 그 다음에 그, 그, 예, 워싱턴 포스트. 여기서 인드라가 인정하는 세 사람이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 인드라가 반드시 참고하는 세 명은 누구냐? 토머스 프리드먼이라는 칼럼니스트, 뉴욕 칼럼니스트입니다. 뉴욕 타임즈 칼럼니스트. 세 명의 프리드만, 밀턴 프리드만, 그 다음에 토머스 프리드만, 또 한 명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누구죠? 예? 갑자기 또 그, 예. 그 프리드만 또 떠올리지가 않네. 예. 세 명의 프리드만. 그 다음에 씨에프알 의장. 예. 씨에프알 홈페이지에서 어, 리차드 하스가 기고한 건 무조건 필독해라 이렇게 강조했죠. 세계 최고 정부 현재 예, 데록주 그 황제 치하에서는 예, 세상에서는 씨에프알의 세계 최고 정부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다음 미국 국가정보부 에이브릴 헤인즈, 예, 미국의 수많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를 포함한 그 모든 예, 정보기관들의 예산을 통제하는 것이 최고의 정보기관이 국가정보국이고 거기에 수장이 에이브릴 헤인즈다. 이 세 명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유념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시고요. 그 다음에 푸틴의 조치는 무모하게 일으킨 전쟁에서 패배할 것임을 알고 있다는 절박함의 징표다. 워싱턴 포스트. 그는 일 차 세계대전 뒤 니콜라스 이 세 황제가, 쿠바 미사일 위기 뒤 니키타 흐루시초프가, 아프가니스탄 철수 뒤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살아남지 못했다는 걸 알고 있으며 스스로 저지른 범죄의 대가를 치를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 그러니까 워싱턴 포스트, 포스트, 워싱턴 포스트의 어떤 노, 뉴스 논조의 아주 특징은 한마디로 푸틴이 예, 이성적이지, 현재 이성적인 위치는 아니지만 미친놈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꾸 지금 푸틴은 예? 극단적 광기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푸틴을 안심시켜야 된다고 얘기하는 어떤 일부 논조에 대해서 워싱턴 포스트는 강력하게 반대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푸틴이 비이성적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미친 건 아니다. 예, 미친놈과 이성적 인간 사이에 푸틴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푸틴의 미치광이 협박에 일일이 대응할 필요가 없고 굴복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인드라 논조를 닮아서 이런 얘기도 하죠. 푸틴은 결코 핵폭탄 버튼을 누르지 못할 것이다. 인드라 버튼 얘기하니까 <laughs> 그런 언급도 있어요. <laughs> 네. 러시아 핵은 누구 거? 국유원 거지 푸틴 게 아닙니다. 북핵은 누구 거? 네. 반쪽 정은 게 아닙니다. 네. 중국 핵은 누구 거? 중국 네. 메공 씨팔 거 아닙니다. 네. 메공 씨팔가 함부로 네. 중국 핵 누른다? 그 전에 제거됩니다. 푸틴이 핵폭탄 누른다? 그 전에 제거돼요, 푸틴은. 그리고 인드라 분명히 얘기했어요. 푸틴은 끝났다. 그래서 푸틴은 언제까지 존속하냐? 대체자를 국유원이 구할 때까지 있다. 지금 제가 볼 때 어, 국유본의 어떤 여러 가지 논조를 분석해 본 결과 예, 푸틴의 대체자를 음, 한 어느 정도 내정한 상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았죠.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되는 게 러시아 내부에서 러시아 내부에서 푸틴에 대한 비판이 많아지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성과가 없기 때문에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인드라의 어떤 관점에서 볼 때는 어, 뉴스에는 나오지 않지만 뭔가 푸틴의 대체자가 어느 정도 내정되기 시작했다. 아직은 대중에게 공개될 시점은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 적어도 알만한 핵심 인사들 사이에서는 차기 러시아 지도자가 뭔가 점점 좁혀지고 있다. 이런 어떤 강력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좀 말씀드리시고요. 예. 녹화 방송 아닙니다. 그다음 신인균 넘어가고요. 예, 브이오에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김길선 누님, 예, 한국에 지금, 예, 있는 좌이파쇼 전교조 북한학 교수들은 김길선 누님 앞에서 석고대죄해야 되겠죠. 북한학 제십일 강 노동당 조직지도부 당생활지도과에 대해서 아주 이런 어떤, 저는 사실, 예? 좌이파쇼 운동권으로서, 어? 삼십 년 전에 무슨 뭐 이런 뭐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삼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우리 김길선 누님처럼 이렇게 얘기해주는 분을 여태까지 만난 적이 없어요. 예. 북, 이런 북한 실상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김길선 누님처럼 얘기한 분을 여태까지 저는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북한학에 관련돼서는 최고의 권위자다. 아, 저는 김길선 누님에게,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김길선 누님이 존경해요, 인들아는. 난, 예, 여태까지 북한 관련해서 인들아 좌이파쇼 운동권이었잖아. 예? 건대항쟁 때 구속됐고, 예. 그런 사람 삼십 년 넘도록, 예, 친북이든 반북이든 어떤 입장이든 저는 김길선 누님처럼 이렇게, 예, 북한하고 강의하는 분을 못 만났어요. 아주 이건 여러분들 그냥 이건 공짜 강의, 이거는 예, 돈 내고 볼 수, 봐야 되는 유료 강의인데, 아, 정말 세상이 좋아졌어요. 이거 공짜로 볼 수 있다. 예. 이런 것, 예, 김길선 다른 분, 다른 어떠한 방송은 안 보시더라도 우리 이 북한학 강좌는 반드시 여러분들 피독하시, 피청하셔야 돼요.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된 정치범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노동당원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노동당원의 가족들이다. 노동당원 가족들이라고 노동당원인 건 아니죠, 여러분. 예. 참고하시고. 그 다음 이제 케이피아, 예, 앙리 사 세. 케이피아 역사서술이 흥미롭네요. 앙리 사 세는 강희제, 루이 십사 세는 옹정제, 루이 십사 세는 건중제. 예, 제, 저는 그렇게 동의하진 않는데 <laughs> 어쨌든 그 원론으로 참고할 이 앙리 사 세 키워드는 위그노와 메디치 가문. 예, 이 부인이, 예, 메디치 가문이죠. 세 명의 교황과 두 명의 메디치, 메디치가 여, 저 프랑스 왕비. 예, 참고하시고 메디치가.
그 다음에 크롬웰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신, 잠시만요. 전화가 왔네요. 님이 처음에 오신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그죠. 그 처음 오신 분들은 그 가급적 그 발언을 자제하시면서 방송을 잘 깊이 들으시는 게 좋고, 석류령이 외교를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문좀비 자유파시하고 비교 불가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고요. 예, 이 문제에 대해서 더 거론할 생각은 없습니다. 예, 어, 뭐 궁금하신 분은 여, 인드라 여태까지 한 방송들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보다 잘할 수는 없다. 현재 노선을 분명히 인드라 강조드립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올리버 크롬웰 때는 유대인의 영국 제이입국이 가능했죠. 천육백오십육 년. 예, 그래서 크롬웰의 명감을 잘 보시면 되고, 크롬웰 입장에서는 현재 한국이 지옥이죠. 왜냐하면 한국은 음식 천국 아닙니까? 예, 어, 음식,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는 건 탐식, 칠 대 죄악이다. <laughs> 예, 그래서 영국 음식이 맛없게 된 것은 크롬웰부터 찾는, 예, 그런 얘기가 맞는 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크롬웰이 굉장히 또 흥미로운 인물이죠. 예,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그 다음에 위그노가, 어, 그 다음에 윌리엄 삼 세 위그노가 영국 네덜란드로 대거 탈출했고, 네덜란드와 영국 중 프랑스로부터 상대적으로 안전한 영국 위그노 선택했다. 그래서, 어, 록펠러 가문을 보면 위그노 가문이죠. 프랑스에 있다가 독일로 위그노 탄압으로 인해서 독일 라인란트 지방으로 갔다가 미국으로 이민한 집안이, 어, 록펠러 가문, 위그노 가문이라고 할 수 있겠고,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찰스 이 세 제임스 왕이 헛짓거리를 함에도 불구하고, 어, 잉글랜드가, 어, 나름대로 저렇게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그 배경이, 예, 메이슨 덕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킹 제임스 성경, 그 다음에 런던 대화제 직후에 메이슨이 무너지고 프리메이슨으로 재결성되고, 이 프리메이슨이 예, 결성되면서, 근대 프리메이슨이 결성되면서 제일 첫 번째로 한 사업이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를 통합하는 시민운동을 벌인 게 프리메이슨의 최초 이벤트거든요. 예. 그래서 천칠백십 년, 십구 년인가, 그래갖고 불과 오 년 뒤쯤에 이게 해외로 수출됐는데 첫 번째 대상이 프랑스였고, 그래서 프리메이슨이 천칠백이십 년대에 예, 최초로 프랑스에서 형성되고, 예, 대동방 로치, 예, 프랑스에서 대륙에서 최초로 된 것이 프랑스 로치고 대동방 로치, 그것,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불과 백 년 동안에 전 유럽으로 퍼진 것이 프리메이슨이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계몽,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계몽주의다. 이것은 프리메이슨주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앤여왕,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흥민, 예. 그 다음에 민재, 그 다음에 우리 부오나세바 아주 좋고, 부오나세바 아주 그냥, 예, 좋아요. 예. 왜 김민재 선수의 이름을 새겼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인드라님께서 야구는 별로 관심이 없는, 아, 그러니까 인드라는 야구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냥 관심이 없을 뿐이에요. 예. 인드라 중학교 때까지만, 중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야구 팬이었지만, 예, 축구 팬이 되면서, 예, 일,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축구 팬과 야구 팬을 동시에 좋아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야구 팬 때는 축구에 관심이 없었고, 축구 팬이 된다면 야구에 관심이 없는 거지 뭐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냥 저는 그냥, 예, 특별히 관심이 없어요. 농구에도 관심, 배구나 농구에도 관심이 없어요. 저는 하키에도 관심이 없고 그냥 축구만 관심이 있어요. 예. 딱히 무슨 뭐 유에프씨 이것도 격투기에도 그렇게 딱히 인드라가 관심 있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간에 한미 교류가 잘 되길 바라고요. 예. 전 특별히 <laughs> 야구에 대해서 별로, 예, 예, 싫어하지 않습니다. 예, 예, 잘 몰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희철리즘, 아유 또 열심히 일해가지고 건물주가 되셨네요. 희철리즘, 예. 잘하셨고, 그 다음에 이 저, 예? 누가 유익남, 아, 유익남 흥미롭고, 그 다음에 아, 우리 윤서인. <laughs> 아, 또 윤서인도 어그로 끌 때가 있네. 예. 낚시했고, 그 다음에 또 한국스러운 모습. 예. 이 친구가 육십오 년생이었네. 매즈 미켈슨 가끔가다 보이는 배우 인상이 인드라가 좋아가지고 기억하는 인물인데, 인드라가 같은 나이네요. 육십오 년생. 그 다음 블랙핑크. 예. 보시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연설 전문, 예, 유엔 연설 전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열두 시 이십오 분 그리스빌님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이제 예, 지인께서 전화하시는 바람에 조금 늦었는데 예상보다 원래 한 열두 시쯤에 방송을 끝내려고 했었는데 지금 열두 시 이십오 분이네요. 자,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어떤 이슈를 세 가지를 딱 든다면 첫 번째, 뉴욕타임즈, 세계 삼 대 언론이자 국위법 최고 언론인 뉴욕타임즈가 드디어 성유령과 인터뷰를 했다. 그래서 굉장히 유엔 연설 직전에 했다는 것이 굉장히 시사적이고 유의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구번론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 아, 두 번째, 어, 성희롱이 유엔 연설에서 왜 북한이나 이런 데 언급이 없는가? 예, 그것이 바로 어, 성희롱이 세계화라고 그랬죠, 인들아. 예? 박정희 대통령은 근대화, 산업화, 김대중은 자유화. 예? 성희롱 미션, 미션은 뭡니까? 세계화입니다. 세계화. 예. 성희롱은요, 역대 대통령 중에 박정희 대통령이나 김대중 대중, 김대중 대통령만큼 특별한 대통령이에요. 이 세 명은 이십 년마다, 사십, 삼십 년마다. 예. 인들아 분명히 얘기했어요. 역대 대통령 중에, 예, 다 역대 대통령 다 구변이 유명했지만 이 중에서 특별한 대통령이 성희롱 대통령이다. 예, 박정희 대통령은 근대화 산업화 이런 미션이 있고, 김대중은 자유화 미션이 있었고, 예, 성희롱은 예, 세계화 미션이 있다. 그래서 유엔 연설도 세계화 미션에 입각해서 연설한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은 전 세계 한국에서 인드라밖에 없죠. 뭐 덜 떨어진 자유파쇼 전교조 애들이 뭘 알겠습니까? 예, 조국이나 칭송해. <laughs> 자, 세 번째 이슈는, 예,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뭐죠? 예, 뭐, 예, 뭐 저기 영화 수리남 재밌게 봤다. 어, 이게 점점 하, K 드라마, K 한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 헐리우드 문법과 한국 특징을, 예, 굉장히 잘 융합했다. 높이 평가한다. 신세계에 이은 대작이다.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카시아님, 춘숙자님 고맙습니다.